할렐루야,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팔월 육일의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매일큐티 말씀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의 찬송가는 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를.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슬픈 미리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오늘도 우리의 모든 걱정, 근심 주님께 맡겨드리고 주님을 찬송하며 나아가는 오늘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읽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의 백성 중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여자들에게 경고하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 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너희가 두어 움큼 보리와 두어 조각 떡을 위하여 나를 내 백성 가운데에서 욕되게 하여 거짓말을 곡이 듣는 내 백성에게 너희가 거짓말을 지어내어 죽지 아니할 영혼을 죽이고 살지 못할 영혼을 살리는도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새를 사냥하듯 영혼들을 사냥하는 그 부적을 내가 너희 팔에서 떼어버리고 너희가 새처럼 사냥한 그 영혼들을 놓아주며 또 너희 수건을 찢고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지고 다시는 너희 손에 사냥물이 되지 아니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슬프게 하지 아니한 의인의 마음을 너희가 거짓말로 근심하게 하며 너희가 또 악인의 손을 굳게 하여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삶을 얻지 못하게 하였은즉 너희가 다시는 허탄한 묵시를 보지 못하고 전복도 못할지라. 내가 내 백성을 너희 손에서 건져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종종 진실보다 이 듣기 좋은 말에 귀를 기울이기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듣기에 편하지만은 않아도 우리를 살리는 생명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한 이 에스겔 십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은 거짓된 위로와 영적 사기로 인해 백성들이 무너지고 망해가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꾸짖으시는, 꾸짖으시는 장면입니다. 에스겔 십삼 장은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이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십칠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는 특히 거짓을 말하는 여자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이 여성들은 사람들의 영혼을 미혹하고 거짓된 보호를 약속하며 팔 위에 패를 꿰매고 머리에 수건을 만들어 묶어 사람들을 영적으로 속이고 있었습니다. 이는 마치 주술적 행위나 점술에 가까운 형태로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하여 이 잘못된 영적 안식을 주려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행위를 영혼을 사냥한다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영혼을 보호하기는커녕 미혹과 이 착취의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영혼을 사냥하려고 손목마다 부적을 꿰어매고 키가 큰 자나 작은 자의 머리를 위하여 수건을 만드는 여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의 영혼은 사냥하면서 자기를 위하여는 영혼을 살리려 하느냐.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겉으로는 영적 예언자 사역자인 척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사람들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고 거짓된 평안을 말씀하고 또 참 진리를 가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우리 주변에는 진리보다는 이 감정과 회개보다는 이 자기 위로, 십자가보다는 번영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메시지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거짓말로 의인의 마음을 근심하게 하고 악인의 손을 굳세게 하여, 즉 진리를 말하지 않음으로 의인은 낙심하고 악인은 회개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거짓 영적 질서와 이 싸우고 계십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유사한 모습이 없는지 우리가 돌아봐야 하는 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하고 있지만 내 감정이나 뜻을 따르지는 않았는지, 진실이나 이 진리를 전해야 하는데 불편해질까봐 침묵하거나 회피하지는 않았는지, 또 듣기 좋은 말만 골라 듣는 습관이 내 인생을, 내 신앙생활을 나태하게 만들지는 않았는지, 우리는 세상이 말씀하는 이 알, 세상이 말하는 안락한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진리의 평안을 따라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진정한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살립니다. 거짓된 위로는 잠시 기분을 좋게 할 수는 있어도 영혼을 죽이는 이 치명적인 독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거짓을 미워하시고 진리 가운데 행하는 그 예언자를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영적인 분별력을 회복하여 사람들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결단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람의 영혼은 하나님께 속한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영혼을 사냥하는 자가 아니라 살리는 자, 그리고 진리로 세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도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준과 마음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왜곡하거나 자기 욕심으로 이용하는 시대 속에서 우리가 더욱 깨어 기도하며 진리를 쫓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함께 우리 함께 기도 제목 나누고 마무리 기도로 오늘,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 제 안에 거짓된 위로나 자기중심적인 신앙이 있다면 깨닫고 돌이키게 하소서. 두 번째로 주님, 저희를 진리로 무장시켜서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을 살리는 예언자적 성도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 기도하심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정작 우리 이웃의 영혼 구원에 관심이 있었는지 돌아봅니다. 저희, 저희 마음에 품은 생각까지 모두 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부끄러움 없이 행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많은 영혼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일에 우리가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기꺼이 헌신해 나아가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나님의 인생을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